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발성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안녕하세요. 강원도 최고의 발성코치 박찬휘입니다. 오늘은 발성독학의 핵심 개념인 가장 이상적인 발성은 무엇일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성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언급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발성이 가장 이상적인 발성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적인 발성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듣기 좋은 소리, 아름다운 소리를 언급하십니다. 하지만 미라는 기준은 애매함으로 잘 말씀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누구는 우리의 노래인 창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는 창은 아름답지 않다, 성악이 아름답다 라고 합니다. 이렇듯 미라는 기준은 지극히 자기의 주관적인 생각이며 이상적인 발성이다라고 보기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발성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건강한 발성, 곧 몸의 구조대로 부르는 발성입니다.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기를 잘 다루려면 악기를 만든 사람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또한 악기의 구조를 정확히 알고 그 구조대로 연주를 하는 것이 가장 잘 연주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이올린 연주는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연주를 한다면 어떨까요? 당연히 소리는 나겠죠. 하지만 이상적인 소리는 나지 않을 겁니다. 발성도 똑같습니다. 우리 몸의 구조대로 소리를 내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건강한 발성이며 이상적인 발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소리를 내기 위해 공기를 폐로 들이마시고 그 폐의 탄력을 이용해서 다시 입 밖으로 보냅니다. 입으로 보내는 과정 중 성대를 걸치게 되는데요. 배출된 공기가 성문의 좁은 입구를 지나면서 성대를 진동시켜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소리는 공명이 있는 구강 혹은 비강을 걸치게 되며 입안 구조와 입 모양을 통해 상대방에게 내 목소리가 전달됩니다. 이것이 바로 발성독학의 핵심 개념이자 몸의 구조대로 부르는 이상적인 발성입니다. 발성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목소리가 작다, 시 목소리가 난다, 발음이 좋지 않다 등 이 모든 문제를 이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발성독학과 함께하여 건강한 목소리를 얻고 노래 실력이 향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발성독학은 몸의 구조대로 부르는 가장 이상적인 발성이며 가장 건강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